네, 충분히 예뻐해주지.
좋아요.
아니야.
기다렸어요, 이런 거.
<laughs> 자, 이제 벌 받을 시간이다. 간지, 간지. <laughs> 자, 이 녀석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.
네?
어디서 꾸물꾸물.
어, 네.
<laughs> 자, 어서 엉덩이를, 엉덩이를 내밀어. 엉덩이를, 엉덩이를 철부로서 철썩 때렸으면 좋겠지. 네가 못하겠으면 내가 도와주지. <laughs>
죄송해요.
너 뭐 하는 거야?
왜요?
무슨 짓을 한 거야? 저분이 유서 깊은 대보스 집안의 따님이셔. 너 그러면 안 돼.
그렇지만 난 하이드니까.
아이들하고 모델도 되는 건 아니야.
솔직히 말해서 어디까지가 괜찮고 어디까지 안 괜찮은지 잘 모르겠습니다.
이부씨 불쌍하게 떨고 있었잖아.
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.
뭐?
본인 입으로 말하지 않았습니까? 하이드에게 설렜다고. 의외로 좋아하고 있을지도.
그럼 저는 왜 뺨을 맞은 거죠?
그게 아가씨의 한계죠. 마음속으로는 거칠게 다뤄주고 싶다 생각하면서도 막상 그렇게 되면 벽을 치게 되는 거죠.
아, 이제 됐어. 오늘은 돌아가시오.